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칠 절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구 페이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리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함께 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건강한 교회를 향하여. 아멘. 건강, 건강하면 요즘 모든 사람들의, 또 지금까지 온 사람들의 다 관심, 특별한 관심의 대상이지요. 특별히 요즘에는 이 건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고 건강을 위해서 애들을 많이 씁니다. 아, 건강이 대세입니다. 그래서 오래 살 수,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연구도 하고요. 또 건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기구들, 용품들도 많이 개발을 해내고 식품들도 많이 만들어냅니다. 요즘 또 핸드폰의 영상들을 보면요, 건강에 대한 영상들 굉장히 많이 올라옵니다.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으면 건강할 수 있고, 어떻게 운동하면은 어떻게 건강할 수 있고, 근육을 어떻게 발달시키고 어, 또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여러 가지 영상들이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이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아, 그런데 건강은 그냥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지요. 참 노력이 다 필요합니다. 교회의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있어가지고는 교회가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모든 살아있는 조직은요, 건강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안에 있는 조직 구성원들이 모두가 다 함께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고 즐거울 수가 있습니다. 아, 요즘에는, 옛날에는 이 건강, 교회에 대해서 건강이란 말을 잘 쓰지를 않았습니다. 아, 주로 이제 성장하는 교회, 부흥하는 교회, 뭐 이렇게 해서 성장, 부흥, 또 이제 제자 훈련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만은 요즘에는 또 이제 건강에 대한 용어들을 많이 씁니다. 건강한 교회가 되어야 된다, 그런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요즘에 또 교회들이 건강하지 못한 구석들이 많이 있다는 것이기도 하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는 더 이제 그만큼 교회의 건강의 중요성을 깨달았기 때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모습만 건강하게 보인다고 해서 건강한 것은 아니지요. 그래서 야, 그 모습이 건장하다 해가지고 그 사람이 꼭 건강한 것만은 아닙니다. 보기에는 건강한데 제대로 일어서지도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뿐만 아니라 보기에는 건강한데 조금만 건드려도 쓰러지고, 쓰러지면 뼈들이 어스러지고 부러지는, 쉽게 부러지는 그런 경우, 그 건강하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건강한 사람은 웬만해서, 웬만해서 잘 넘어지지도 않고, 넘어진다 한들 또 뼈도 잘 부러지지를 않습니다. 활동을 잘 합니다. 그런데 건강하려고 하면요, 여러 가지 요건이 충족이 되어져야만 합니다. 키만 크다고 건강한 것도 아니고, 몸무게만 정상이라고 해서, 그리고 내 몸에 각 지체가 다 붙어 있다고 해서 건강한 것도 아닙니다. 그것이 다 이 몸과 정신과 영혼과 이 모든 것들이, 각 지체들이 다 정상 기능할 때에 건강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으로 건강해야 됩니다. 성도들과의 관계가 또 건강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직들이 또 건강해가지고 교회로서의 기능을 다 할 수 있어야 되고, 어떤 시련 앞에서도 시련들도 거뜬하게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 겁니다. 그렇지요. 몸이 건강하면 웬만큼 바람이 불어도 태풍이 불어도 다 그냥 뚫고 지나가고 그 가운데서도 일을 하게 되고요. 그렇게 되는 겁니다.
교회가 영적으로 건강하려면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예배자가 되어야 합니다. 신실한 예배자로서 세워져야 되고, 예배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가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바로 그와 같은 신실한 예배자들. 성도들이 하나님과 늘 친밀하게 교제하면서 또 말씀대로 준행하는 성도들이 되어져야 됩니다. 예배만 드리고 그 다음에는 그냥 다 각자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교회는 건강하지를 못합니다. 그런 성도는 건강한 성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예배하고 신실하게 예배하고 받은 말씀 가지고 또 세상 속에서 말씀대로 준행하면서 살아가고 세상의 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에 따라서 살아가는 바로 그와 같은 백성들, 그게 바로 건강한 성도들, 그 성도들이 모인 교회가 바로 건강한 교회인 겁니다. 성도들이 서로 교제하고 돌봐주는 그런 이 건강한 교우 관계가 또 있어야 합니다. 나 혼자만이 아니라 성도들이 서로 돌봐주고 형편을 살피고 함께하는 바로 그와 같은 교회, 그런 성도들이 교제하는 교회, 함께 받은 은혜들을 나누는 그런 교회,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조직이 건강하게 임무를 잘 수행해 나가는 교회여야 합니다. 사람이 머리가 아니라 사람은 그 가운데 리더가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 리더까지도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감동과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머리로 해서, 우리 주님을 머리로 해서 그렇게 주님 중심으로 나가는 그런 조직이 있는 교회. 뿐만 아니라 교회의 본질적인 사명인 예배와 복음 전파에 충실한 교회, 그게 바로 건강한 교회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는요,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모든 조직에는 질서가 있어야만 그 조직이 건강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모든 조직에는 직위, 직위가 있고요, 거기에는 질서가 형성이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직위들은, 교회의 직위들은요, 계급이 아닙니다. 높고 낮음이 아니라 각자의 그 섬김의 영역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섬김의 영역이 다른 것이지요. 어떤 사람은 이런 역할, 어떤 사람은 이런 역할, 그렇게 하는 것이요. 관계는요, 질서가 형성됨으로써 건강해지는 겁니다. 질서가 다 파괴되면요, 관계도 다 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질서가 파괴되면요, 교회와 예배도 그리고 성도의 교제도 사명 수행도 정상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영적인 건강이 손상을 입습니다. 병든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부분들을 우리가 항상 신경을 써 나가야 됩니다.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더해 가지고요, 일을 제대로 해낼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 것들은 다 잘 되어 있는데 일을 제대로 해내지를 못한다. 무슨 일만 하면은 다 안 하려고 한다든지, 그 다음에 할 수 없다든지, 그게 안 된다는 거지요. 교회는요, 해야 될 여러 가지 중요한 사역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배 사역, 그리고 전도, 선교 사역, 교육 사역, 심방 사역, 구제 사역, 각종 행사 사역들, 각종 섬김 사역과 대외 봉사 사역, 정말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 일들을 성실하게 해낼 수 있어야 되고, 그 일들을 효과적으로 해낼 수 있어야 되고, 그 일들을 잘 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요즘 일, 일 잘하는 사람이 참 대접을 잘 받는 그런 시대지요. 기업과 사회와 국가가 그런 사람을 대우를 잘 해줍니다. 일을 잘하거나 기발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을 때에 그 사람은요, 그 사람의 나이나 지위를 다 초월해 가지고 대접을 잘 받습니다. 이것이 현대사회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보상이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건강한 교회가 되려고 하면은 발전이 있어야 되고, 일도 잘 해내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보상들이 있어야 합니다. 요즘 사회는 겉으로 나타나는 실적을 어느 시대보다도 요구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크게 요구합니다. 어떤 기업에서 사원을 채용을 하는데 한 가지 문제를 주었습니다. 밖에 나가서 여러분들 길거리 가다 보면 요즘엔 그래도 잘 없습니다만은 전도지 내주는 사람들 외에는 잘 없습니다. 그런데 또 이제 번화가나 이런 데 가보면 이제 전단지를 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전단지 받아가 여러분들 잘 보십니까? 잘 안 보지요. 그냥 안 보고 그냥 버리는 경우들 많습니다. 전도지를 주어도요, 읽지 않고 그냥 버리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원에서 전도하고 나면요, 한번 쭉 한번 갔다 와야 됩니다. 갔다 오면은 전도한 지역에 한번 쭉 갔다 와야 됩니다. 다니면서 사람들이 버린 거 전도지 다시 다 수거해가지고 그렇게 와야 돼요. 그렇게 가보면요, 이 전도지가 많이 널려 있어요. 가다가 그냥 버리고 버리고. 예, 이왕이면 가다가 또 쓰레기통이라도 버리면 좋겠는데 길가에 버리니까 이게 조금 더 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나 어쨌든 잘 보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지 않는 이 전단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잘 볼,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하겠습니까? 아이디어를 한번 내보세요. 그 사원 채용하는데 그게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갓, 아직 이제 대학을 졸업하지 못한 지금 현재 대학생인 이 청년이 대상을 받았습니다. 그 방법은 전단지를 구겨서 준다는 겁니다. 전단지를 꾸겨꾸겨 구겨가지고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뭔가 싶어서 뭐길래 이렇게 구겨주는가 싶어서 펴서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청년이 대상을 받았대요. 여러분, 요즘 세상이 그렇게 돌아갑니다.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시선을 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안 되는 일을 되게 할 수 있을까? 이 아이디어 전쟁. 사람들은 태어나서부터 영적, 정신적, 육체적인 면에서요, 점점 성장하고 성숙해져가는 그런 건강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 건강은 한 가지 건강만 가지고 안 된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그리고 생활면에서 다 이 모든 부분들이 전인적으로 건강해야 건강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부분들을 위해서 영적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힘써야 되고, 정신적 건강을 위해서 힘써야 되고, 마음이 건강해야 되고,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도 힘써야 되고, 많이 애를 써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도요, 성도들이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사역면에서 점점 성장하고 성숙해져 가야 되고, 그런 가운데 교회가 또 부흥되어져 가야 됩니다. 그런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세계 제이의 경제 대국이 되어진 이 중국, 지투라고 하지요. 미국과 중국. 그런데 이 중국이 상당히 요즘에 큰 소리를 치는데요. 그런데 다른 국가들이 잘 들어주지를 않습니다. 그 사람들, 중국 사람들의 말을요, 잘 안 먹혀 들어갑니다. 그리고 미국과 싸움에서 억울하다고 그들이 외칩니다. 외치지만은 다른 국가들이 별로 신경도 안 써주고요, 그들 편도 잘 안 들어줍니다. 왜냐하면 중국이라는 나라는요, 역사상 단 한 번도 남의 나라를 사랑으로 도와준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가 절박하고 힘겨울 때 누군가로부터 도움을 받으면 항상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 그들이 말하면은 감사하는 마음으로 들어주기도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런데 중국이라는 나라는 그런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민족에게 감동을 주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역사를 감동시킵니까? 인류 역사를 위해서 어떻게 공헌했느냐, 어떻게 이바지했느냐, 그게 바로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겁니다. 역사에 감동을 주는 겁니다. 중국이 아무리 국력이 커지고 그들의 국력이 커지고 큰 소리 쳐도요, 그들의 심보는 비단장사 왕성, 왕, 왕서방일 뿐입니다. 그들은 돈 버는 것밖에 모릅니다. 자기 욕심들 채우는 것밖에 모릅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국제적인 상황을 교회에 적용시켜 보면요, 거기에도 연관이 되어집니다. 오늘 한국 교회가 큰 교회가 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역사와 세상을 위해서 얼마나 봉사하느냐, 얼마나 세상에 감동을 주느냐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세상이 교회에 대해서 관심을 갖도록 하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니, 저 교회는 교회는 어떻길래 저렇게 사람들이 모여들고, 어떻길래 교회는 사람들이 저렇게 다니면서 행복해하는지, 교회는 도대체 어떤 단체이길래, 어떤 단체이길래, 어떤 모임이길래 자기들의 것을 퍼가지고 남들에게 저렇게 나누어 주는지, 자기들의 시간 내가지고 나와서 봉사하는지, 자기들 저렇게 희생하는지, 무엇을 가르치고 어떤 모임이길래 저렇게 하는지 관심을 가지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고요, 모든 백성들로부터 칭송을 받았고요, 하루에 삼천 명씩이나 회개하고 돌아오는 역사들이 일어났고요, 예수님을 박해했던 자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자들까지도 회개하고 돌아온 역사가 일어났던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교회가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교인들이 자기 소유를 팔아가지고 사람들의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 주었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너희들이 죽인 그 예수가 그리스도다. 그가 바로 구원자다. 다윗의 무덤은 지금 있지 않느냐? 다윗은 죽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의 그 위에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약속하셨는데, 구원자를 약속하셨는데, 그분이 바로 저 예수고, 너희들이 못 박아준 그 예수가 삼 일 만에 살아나셨다. 그가 바로 구원자다라고 그렇게 외쳤던 것이죠.
요즘, 요즘도요, 자기 돈과 정성을 들여서 잘 섬기면서 전도하면요, 사람들이 감동을 받습니다. 그리고 따라 나옵니다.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무엇을 했느냐로 세상이 교회를 평가합니다. 너희들은 너희들끼리만 그렇게 좋지, 너희들끼리만 그렇게 잘 먹고, 너희들끼리만 행복하고 그렇지, 이런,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기적인 모습으로 교회가 보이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한 교회라고 할 때에 당회가 있고 제직회가 있고 전도회가 잘 조직되어 있는 그런 구조만 가지고, 그런 조직만 가지고 건강한 교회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교회가 해야 될 일을 해내야 되고요, 해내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해야 될 그런 사명들을 반드시 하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교회가 세상을 위해서 일하는 교회가 되고요, 거뜬히 해낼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하는 겁니다. 무슨 일이 주어지든지 어떤 목표가 주어지든지 모두 그 모두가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거뜬하게 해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성령 충만 받고 난 다음에 일어난 모습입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선포되는, 정상적으로 잘 선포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사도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선포했습니다. 사도들의 가르침이 있었습니다. 선포되는 말씀에 성도들이 찔림을 받았고요, 변화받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헌신의 자리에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갔으면 생명의 복음이 있었고요, 그 복음을 나가서 전했습니다. 비록 그들에게 오는 박해가 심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생명의 복음을 들고 나가서 목숨 걸고 전했습니다. 거기에 대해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과 기사가 나타나는, 역사들이 나타나는, 기적이 나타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이적과 기사가 일어나니 바로 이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지요. 그러니까 그런 교회에 하나님이 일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교회. 아무리 많은 사람이 모인다 할지라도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되지 아니하고 성도들이 말씀에 따라서 살아가지 아니하고 헌신하지 않고, 않고 가슴에 복음이 없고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는 교회는 건강하지 못한 교회입니다. 아니, 무늬만 교회지 교회가 아닙니다. 성령 충만을 받은 후에 예루살렘 교회는요, 집에서 떡을 뗐습니다. 서로 교제를 했습니다. 소유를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서 나누어 줬습니다. 물건을 서로 통용했습니다. 대가 없이 그냥 서로서로 그냥 그렇게 필요한 물건을 가져다 썼습니다. 개인과 개인이 서로 만나고 교제를 나누었다는 겁니다. 한 가족으로서의 교회가 되었다는 것이요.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 늘 당에만 상대합니까? 제직회만 상대합니까? 기관만 상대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개인과 개인이 만나는 신앙생활, 개인과 개인이 만나는 그 신앙생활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 속에 작은 모임이 잘 되어져야 됩니다. 교회 속에 작은 모임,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내가 만나서 교제하고 은사를 나누고 서로 돌봄이 있는 바로 그와 같은 교회. 여러분이 속한 가정, 여러분이 속한 구역, 여러분이 속한 기관들, 여러분이 속한 교회의 그 사역팀들, 그게 바로 하나의 작은 교회입니다. 그게 하나의 작은 교회입니다. 그 작은 교회가 잘 되어야 합니다. 가정이 잘 되고 구역이 잘 되고 기관이 건강하게 잘 되어지고 그리고 사역팀들이 건강하게 잘 돌아가고 그 안에서 관계가 관계가 좋고 구성원들의 관계가 좋고 행복하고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워지고 그 작은 교회인 가정과 구역과 기관과 팀을 통해서 섬기고 봉사하고 헌신하는, 헌신하고 전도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 하라는 것입니다. 그 작은 교회가 살아있게 하라는 것이요. 그 작은 교회를 통해서 지역을 변화시키고 교회를, 교회의 부흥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그 작은 교회가 교회 되게 하는 것이 바로 건강한 교회입니다. 각자의 조직에 들어가서 열심히 일하고 구역 식구들을 착실하게 잘 섬기고 성도 개인들이 만나서 서로 교제하고 돌보고 은사를 나누고 섬기고 정직하게 살아갈 때에 건강한 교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교회가 행복한 교회입니다. 그런 성도들은요, 행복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는요, 많은 성도들이 함께 일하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요, 모든 성도들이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 은혜로 성도들이 자원해서 섬기고 기쁨으로 섬기고 사역했습니다. 모든 성도들이요, 자신이 믿고 체험한 예수 그리스도를 나가서 적극적으로 전했습니다. 이것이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부흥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복음을 전하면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전도는 하지 아니하고 부흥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한다면 그 기도는 능력이 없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지 않습니다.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지혜와 담대함을 가지고 나가서 복음 전할 때 성령께서 거기에 역사하는 거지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밥솥에 쌀을 앉혀놓고 쌀을 앉혀놓고 불을 떼야 밥이 되는 것이요. 밥솥에 쌀은 안 앉혀놓고 그냥 아무리 불을 떼봐야 나중에는 물만 다 마르고 밥솥만 탑니다. 참 어리석은 행동이지요. 아무리 불을 많이 떼도 아무 결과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만 하고 앉아 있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공부는 안 하면서 공부를 잘하게 해달라고, 성적 좋게 나오게 해달라고 기도만 계속하고 앉아 있으면 성적이 잘 나오겠습니까? 건강하게 해달라고 그냥 계속해서 기도만 하고 있으면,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있으면 건강할 수가 있겠습니까? 한 번 더 일어서야 되고, 한 번 더 움직여야 되고, 한 발자국 더 움직여야 되고, 그래야 되는 거지요.
제가 어머니하고 통화를 하면서 좀 자주 물어봅니다. 어머니 오늘 동네 걸으셨어요? 동네 한 바퀴 도셨어요? 제가 물어, 여쭈어봅니다. 그랬더니 아이고 오늘은 내가 조금 귀찮아서 안 했다. 내일부터는 꼭 하세요. <laughs> 해요. 자꾸 움직여야 돼요. 귀찮아도 움직이고 귀찮아도 또 움직이고 그래야 다리에 힘이 생기고 다리가 튼튼해야 몸이 버티는 겁니다. 살 좀 찌게 해달라고 기도만 하고 앉아있으면 살이 찝니까? 살 좀 빠지게 해달라고 기도만 계속하고 앉아있으면 살이 빠집니까? 아니잖아요. 살찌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살 빠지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건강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기도하면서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교회 부흥을 위해서 기도만 하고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면요, 교회의 부흥은 이룰 수 없습니다. 교회 건강을 위해서 기도만 하고 앉아있으면 건강을 이룰 수 없습니다. 각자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예배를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섬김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교제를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헌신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요. 그런 여러분, 그런 우리 교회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성도들이 재산을 팔아서 필요를 따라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전도와 관련된 이야기들입니다. 가난한 백성들에게 성도들이 자기의 것을 나누는 거기에 백성들의 칭송이 있었고 믿는 자의 수가 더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도움받기 위해서 교회에 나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와서 또 말씀을 들으면서 또 듣고 또 듣고 들으면서 믿음은 들으면서 나나니 들으면서 또 믿음이 생겨나고요. 그런 아름답고 건강한 교회 주께서 믿는 자를 날마다 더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크게 빠르게 부흥했던 것이요. 우리가 가진 은사를 사용하고 우리의 소유를 나누어서 복음 전도에 사용할 때에 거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제가 아주 인상 깊고 감동적으로 본 영화 중에 가장 감동적으로 본 영화 중에 하나가 쉰들러 리스트라고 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독일군 장교 이야기죠. 이 차 세계대전 때 유대인들을 학살할 때 그때 이야기입니다. 실제 이야기였습니다. 그 쉰들러라고 하는 독일군 장교가 죽음의 문턱에 있는 독가스실로 들어가야 되는 그 유대인들, 그들을 구해내는 그런 영화입니다. 실제 이야기를 영화로 만든 겁니다. 그가 독일군 장교로서 천이백 명을 구했습니다. 한 사람이 천이백 명을 구했습니다. 독일군에 의해서 사형장으로 끌려가는 천이백 명을 구한 것은 대단한 일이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그 누구도 해낼 수도 있는 일도 아니었고 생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거기다가 독일이, 독일이 유대인들을 죽이는데 독일군 장교가, 군대 장교가 유대인들을 구해내는 그런 일 어떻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생각하기도 생각도 못하는 일이었고, 그런데 그는 생각을 했고 실행으로 옮겼습니다.
유대인들 한 사람이라도 더 구하기 위해 가지고 자기 가진 전부를 바쳤습니다. 자기의 지위도 지위를 걸고 한 거지요. 자기의 목숨을 걸었던 겁니다. 그것이 발각되면요, 자기가 목숨을 내놔야 됩니다. 지위도 내놓아야 됩니다. 기득권들 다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 위험한 일에 자기 자신을 걸었던 겁니다. 모든 시간들을 어떻게 하면 한 사람이라도 구할 수 있을까? 모든 시간들을 항상 그 일, 그거 생각하는데 시간들을 다 바쳤습니다. 밤낮으로 아우슈비츠 수용소의 유대인들을 구하는 일에만 몰두했던 겁니다. 거기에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쏟아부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가 하는 이야기가 그것이었습니다. 한 사람을 구하는 것이, 사람 한 명 구하는 것이 세상을 구하는 것이다. 여러분, 참으로 위대한 말이고 위대한 사상입니다. 한 사람을 구하는 것이 세상을 구하는 것이다. 그리고 나중에 자기가 집으로 돌아가면서 마지막에 하는 이야기가 자기 몸에 붙어있는 이 독일군 장교 배지를 보면서, 아, 이것을 팔았더라면, 이것을 빼서 팔았더라면 몇 사람은 더 구할 수 있었는데, 그렇게 아쉬워하면서 돌아가고 영화가 끝이 납니다. 실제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그는요, 사람을 살려야 된다는 신념을 가지고 자신의 모든 것을 사용했습니다. 그 결과 천이백 명의 목숨을 구하는 엄청난 일을 해냈던 겁니다. 여러분, 그 사람은요, 자신의 모든 것을 주고 그렇게 했습니다. 생명의 소중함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그 영화가 주는 큰 감동입니다. 한 사람의, 한 사람의 몇 년 살아갈 이 육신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그는 전부를 다 바쳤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한 영혼의 소중함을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들이 그 한 생명이, 한 생명, 한 사람의 그 영혼이, 영혼의 영원한 그 영혼, 그 한 사람의 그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는, 그 영혼을 위해서는 우리가 얼마나 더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생명 살리는 일은요, 언제나 감동을 줍니다. 생명과 관련된 이야기는 항상 감동을 줍니다. 가장 큰 감동을 주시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 바로 그 일이었습니다. 그분은요, 모든 것을 다 바쳐서, 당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세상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알면요, 그것을 깨닫는 그 순간 그분을 믿게 되고요, 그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의 이름을 구원자 리스트에 올려놓고 구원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리스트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섬기고 복음을 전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은요, 절대로 그냥 되는 일은 아닙니다. 기도해야 되고요, 성령 충만 받아야 되고요, 우리가 받은 은사들을 그 일에 사용해야 되고요, 우리의 힘을 거기에 써야 합니다. 자신이 직접 뛰어야 됩니다. 자기의 것을 나누고 자신의 것을 바치고 헌신해야 합니다.
교회가 건강하고 부흥하는 길은요, 그 길밖에 없습니다. 그런 성도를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그런 교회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통해서 놀라운 생명의 역사를 일으키고요, 바로 그런 살아있는 교회에 하나님은요, 하늘의 문을 활짝 여셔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 교회가 모든 면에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뿐만 아니라 모든 관계면에서 건강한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은혜 베푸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고 영혼들을 살리는 그런 건강한 교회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늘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우리 자신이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초대 예루살렘 교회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했고 성도들과의 관계가 건강했고 이웃과의 관계가 건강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와 같이 우리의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교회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하게 하시옵소서. 신실한 예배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과의 관계가 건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웃에 대하여서 잘 섬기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도들과의 관계가 건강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도들과의 그 사랑의 교제가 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복주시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옵소서. 교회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